우리가 갈게, 우리가 갈게. 응. 너무 멋있다. 아, 그러네.
근데 내일 취업하면은
행복하십시다.
그래서 여기 속파이.
이거 고마워요.
아니에요.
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. 찹쌀 소양밥.
네.
저희 생막걸리.
남아.
네.
몇 개 드릴까요?
한 3개.
3개 주세요.
세 개요?
네.
네.
아, 맛있게 드세요. 나 어제 완전 데미지 너무 커가지고 오늘 아침까지 이렇게 누워있, 시체처럼 누워있다가.
아, 진짜. 근데 아니, 데미지가 아니라 배를 못 타서 데미지가 큰 거 아니야?
아, 그치, 그치. 그 말, 그 말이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거야. 아, 하고
남아 세 개.
나만 막걸리 한 건데 그냥 맛있게.
괜찮으세요?
네, 그냥 맛있게.
괜찮으세요? 아, 죄송합니다.
운명이다.
생맥의 맛이라는 소리야.
받아들여. 뭐 관리했어요? 뭐 했어요?
근데 그 선생님이
뭐야, 잠깐만. 성우 나랑 내 마크랑 교환한 거야.
방금 교환.
겨우 교환이 되었어.
아, 너무 예쁘네.
어머, 너무 예쁘다. 태용이 풀셋. 풀셋.
우리가 갈게, 우리가 갈게.
응.
저 초코색이 요즘에 많이 생기던데.
이게 너무 예뻐가지고.
귀엽다 아니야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뻐가지고.
얘랑 이게 이거 나온 거였어.
오, 그렇네.
나 큐 샀잖아 이거.
귀여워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와, 이게 마지막 앨범이에요.
오. 마지막 앨범이야. 더 안 살 거야.
봤어.
어떡해?
뭐야.
아, 양, 행렬이?
누구야?
양양?
준이 나왔어.
야, 진짜 어떡하냐?
잠깐만. 아,
와, 대박이다.
어떡해? 아니, 어떡해?
아.
진짜 말을 잊지 못하겠다. 골고루 났는데.
골고루는 왔는데, 아, 내가 샤인 양을 좋아하긴 해.
골고루 나왔어.
아야, 막 다 좋아하지. 근데,
아, 근데 내 새끼가 와야지, 우선.
이거 맞으면 어떡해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천재다.
응.
이거 보여줘야지.
과연 똑똑똑.
손.
계세요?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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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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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.
아니, 이게 혼자 하면 진짜 고독한 순간이란 말이야.
맞아. 혼자가 안 돼.
텐.
어, 이거.
필름 텐, 필름지.
오.
어?
아.
빨리 빨리 뜯었다. 아이고,
뭐지?
아,
아이고.
나 이거 세 개째야.
어떡해?
어떡해.
아, 이제 하나 더 남았어. 아, 이제.
잠깐만. 나 할 말을 잃었어.
아니, 나 이거 누가 몰카 하나?
본인 나타나는 거 아니야,
인생은 그런 거.
아, 본인이 나타난다고?
그게 더 좋아. 알고 보니 호텔이 여기였더라. 얘 걔는 같이 없는 나갔지.
어떡해?
아,
야, 나 약간 이제, 와, 나 이거 있어. 어떻게 핸들, 이것도 핸들이 있어.
어떡해.
<laughs> 야, 이거는 그냥 이제 이거.
그 오디션, 오디션. 그럼 오디션 옛날에. 아,
뭐?
거짓말이다, 이건. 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
아, 아니, 아까 이제 이렇게 앞으로 사지 말아야겠다.
전 행들이가 취향인 것 같아요.
좀 많겠다.
그거다. 이거랑 쟤랑 연결되어 있는데?
이거를
그거에 이거랑.
그걸 탁.
여기도 한번 보여.
이거 나와야 돼. 여기서부터 찍어야 돼.
행복하십시다. 먹어보겠습니다. 나는 마크가 그렇게 우는 거 처음 봐가지고. 근데 멤버 전원이 진짜 나도 마크 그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. 근데 안 울던 애가 오니까 마음에 들었어.
언제쯤 군대 보내야지 이런 게 있을 텐데.
<laughs>